유튜브를 운영하고 싶지만 얼굴 공개 때문에 망설여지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얼굴 공개하지 않아도 바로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는 얼굴 없이 유튜브 운영이 가능한 유튜브 채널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없이 유튜브를 운영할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은 얼굴을 가리는 것인데요. 마스크나 가면으로 얼굴을 가릴 수도 있지만 가상의 캐릭터를 활용해서 음성만으로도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통해 2D 캐릭터와 3D 캐릭터를 활용해 유튜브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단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영상 종류입니다. 해당 분야의 지식을 나레이션과 영상 또는 이미지로 전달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건강정보, 금융정보, 심리학정보, 역사, 제품 리뷰 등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나는 특별한 지식이 없는데도 정보 채널이 가능할까? 생각이 드실 텐데요. 예전에는 이것저것 정보를 취합해서 해야 가능했지만 지금은 챗GPT로 간편하게 검색해서 원고를 작성하면 되기 때문에 보다 편하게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해당 분야에 경험이 많은 분들이라면 채널을 운영하는데 훨씬 더 좋습니다. 다만 아무런 지식 없이 정보성 채널을 운영하고자 한다면 AI를 활용해서 제작하면 되니 처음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브이로그는 유튜브의 하나의 장르가 되었는데요. 실제로 100만 유튜버 중에서도 얼굴을 노출하지 않고 요리하는 모습 또는 평범한 일상을 보내는 모습만으로도 많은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컨텐츠입니다. 자신만의 일상을 영상 일기로 기록하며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감성적인 채널을 운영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실제 브이로그의 경우는 조회수 수익뿐 아니라 다양한 협찬이나 상품을 홍보하면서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얼굴 없이 한번 도전해볼 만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요즘은 각종 다양한 툴들이 나오다 보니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프로그램 사용법 등을 설명하는 튜토리얼 컨텐츠도 인기가 있습니다. 사무에 활용할 수 있는 엑셀부터 포토샵, 편집 툴, 프로그래밍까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함께 공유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스크린 녹화를 통해 실행 과정을 실시간으로 녹화하기 때문에 따로 편집이 필요 없습니다. 초보가 왕초보를 가르쳐준다는 마음으로 도전해본다면 얼굴 없이도 유튜브를 운영할 수 있을 겁니다. 아이와 동물은 조회수의 치트키라고 할 만큼 사람들의 관심이 어마어마한데요. 만약 키우고 있는 애완동물이 있다면 동물을 출연시켜 유튜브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나 강아지 외에도 도마뱀, 거북이, 물고기 등 역시 좋아하는 시청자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보길 추천합니다. 1. 식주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먹는 것인데요. 그만큼 먹는 채널은 먹방처럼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시각적인 효과가 큰 편이라 굳이 음성이 들어가지 않아도 영상을 보는데 지루함이 없습니다.
요리 만드는 것을 촬영해서 편집 후 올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제작 역시 간편해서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한식의 인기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영어 자막까지 설정해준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컨텐츠가 노출될 수 있어서 음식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꼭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해당 컨텐츠는 손재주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데요. 그림이나 만들기 실력이 뛰어나다면 그 자체로 몰입도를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림 유튜버들의 경우는 그림 그리는 과정만을 촬영해서 업로드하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언어의 제약이 없어서 외국에서도 컨텐츠가 노출되어 더 넓은 타켓을 상대로 운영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얼굴 없이 유튜브 운영하는 채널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아본 유튜브 방식 중 도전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는 얼굴 없이 유튜브 운영하는 방식 중 지식정보 컨텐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면 더 다양한 유튜브 운영 방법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유튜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